우리 집 주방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정리해야 될까요? 제가 현장에서 많은 집을 정리하면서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정리를 하시지? 너무 똑같은 공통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주방 정리 이렇게 하면 망한 겁니다. 첫 번째, 일단 놓고 문 닫기. 싱크대 문이 닫혀 있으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어떠세요? 어머, 우리 집 주방은 안 그런데 어, 나는 정리 그래도 잘하는 것 같은데 옆집 가면 어머, 그 애기 엄마 왜 이렇게 깔끔한 거지? 네, 그 비밀은 <laughs> 아무도 모릅니다. 왜요? 저는 그런 주방을 많이 봤거든요. 제가 갔는데 어, 왜 전문가를 부르셨지? 어, 왜 전문가에게 집 정리를 맡기려고 하시지? 깔끔한데? 이렇게 저도 순간 생각한 집이 많습니다. 나와 있는 건 없어요. 밖에 나와 있진 않았습니다. 네, 그런데요. 어느 한 공간에 몰려 있어요. 문이 닫혀 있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고 문을 열면 짠 하면서 쏟아지거나 떨어지려고 합니다. 결국 못 찾아서 또 사고 또 사서 섞이고 섞여서 또 못 찾고 반복 반복됩니다. 그래서 우리 집 주방 정리가 어려운 겁니다.